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영어의 표현을 하나 알아보기로 하죠. Be lost to하고 be lost on이에요. 어, 이거는 lost가 되면 없어진 거예요. 어, 없어졌는데 연결관계가 그래서 끊어진 거예요. 어, be lost to는 뭐뭐하고 연결관계가 끊어진 거고 be lost on은 다 쓸 때, 다 쓸 때 없어진다 이런 얘기죠. 효과가 없다 그러죠. 소귀에 경 읽기 있죠. 귀에 탁 다 쓸 때 없어지는 거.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음, 없어져서 관계가 끊어진 거고 이건 다 들을 때 소용이 없다. 효과가 없다. 그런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자, 첫 문장을 읽어보죠. In the lands, 땅이죠. 한때 belonged to Roman Empire, 로마 제국에 속해 있었던 곳에서는 Romance languages, 로맨스어들을 계속 이야기되었다. 아, that is, 즉 French and Italian. 그렇죠. 어, 이태리 말과 불어, 그리고 사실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뭐 그런 언어들이 이 로맨스어라고 얘기를 해요. 로마에서 온 단어들인 거죠. Romance language라고 해요. The three kingdoms, 세 개의 왕국은 never be united, 결코 통합되지 않았다는 거죠. 심지어 Roman, 어, German, 어, tribal, 어, duchies죠. Tribal duchies. 음. 심지어 독일의 독일 부족의 공국들도 rebelled, 반란을 일으켰고 won back their 독립을 쟁, 다시 쟁취해낸 거다. 어, 샬로메인, 어, 샬로메인, 음, 샤를마, 샤를, 샤를마뉴 대제의 대제가 죽었을 때 The Slavs, 슬라브족들도 proclaimed themselves free, 자유, 독립을 선언했고 found a powerful kingdom, 강력한 왕국을 세운 거죠. Their first great, 첫 위대한 왕인 스바토푸크, 스바토푸크 하에서 The schools, 샬로메인, 어, 샤를메인 대제가 설립했던 학교들은 disappeared, 사라졌고 and the art of reading and writing, 읽고 쓰는 기술은 곧 실종됐다. 그 다음에 all but이 있는데 all but을 거의라고 해석할 때도 있는데 그대로 직역하세요. 제외예요. 제외하고는 모두에게. A handful, 한 줌을 얼마 안 되는 far flung, 멀리 던져진 거예요. Fling, 튕긴 거예요. 멀리 던져진, 멀리 떨어진 수도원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모든 이에게는 아, 그게 기술이 뭐라는 거죠. 실종되고 그들에게는 관계가 끊어진 거죠. 어, be lost to죠. 없어졌다는 거예요. 뭐 아시겠지만 중세에는 수도원에서만 라틴어를 좀 쓴 거죠. 일반인은 글쓰기를 못한 거죠. Intrepid, 무서움을 모를 막강한 독일 tribes, 부족들은 아, 북쪽에서 온 거죠. The Danes and the Normans, 데인족과 노만족은 무자비하게 침략하고 어, 침략하고 그 다음에 음, 강탈한 거죠. Coastal cities, 해안 도시들, 바이킹 배를 타고서 이들은 거의 무적이온 거죠. Vince, not이죠. Not, vincere가 쳐부수다예요. 이기다. 거의 무적이어서 부, 깨트릴 수가 없는 거니까요. They founded kingdoms in the 동쪽의 슬라브족 사이에서 그리고 서쪽으로는 어, 지금의 이걸 지역의 what이라 그러죠. What is not. 지금은 프랑스인데 그 당시에 이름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음, 지금으로 치자면 프랑스라고 하는 것의 프랑스의 해안에 그런 거죠. 음, 이걸 지역의 what이라 그래요. 관계사에서 곧 배우게 됩니다. Where Normandy still bears their names. 아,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노르만디 공 윌리엄이 천육십육 년에 영국을 정복하게 되죠. 그걸 Norman Conquest라고 얘기하고 어, 이 차 대전에 노르만디 상륙작전 하죠. 프랑스 서부에 노르만디가 있는데 이게 노르만족에서 온 이름인 거예요. 자, 그 다음 내려가 보죠. 음. 자, 두 번째를 볼까요? 음. Whirlwind 저번에 얘기했었죠. 이 단어는 wind를 붙여서 기억하면 이해가 잘 된다고. 획 돌아서 어, 돌아서 열린 문 쪽으로 향한 거죠. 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jerked back, 획 뒤돌은 거, 뒤돌아선 거죠. 손을 내밀고 with 구문이에요. 어, 여기 다 음, 손을 내밀고 다리는 뻗은 채 균형을 잡기 위해서 그리고 expecting 반격을 예상했었던 거죠. 찰리 마빈은 여전히 still stood there 서 있었던 거죠. beauty하고는 상관이 좀 없고요. 어, beatific이라고 하는 건데 이건 축복, blessed하고 어원이 같은 거예요. 축복받은 행복한 표정을 얼굴에 짓고 있었던 거죠. 물론 여기도 with 구문이죠. 나는 I was starting to figure it out. 그것을 뭔가 하고 에, 추정해내기 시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미스터 Marvin voices, 헛소리를 들은 거예요. 아무도 집에 없는데. To give credit where the credit due. 아, 받을 수 있는 거, credit. 아, 여기 오타가 났네요. 크레딧. 에, 요거 오타입니다. 요거 똑같은 거예요. 크레딧이 있는 곳에 크레딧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 공정하게 평가하면, 마땅히 제대로 평가하면 벨라도 또한 seem to have figured. 이거 다 배웠죠? seemed. 근데 요거는 had 피피인 거예요. had Had figured인 거예요. had 피피인데 상승이 되다 보니까 어, had to는 have to로 바뀐 거죠. To have 피피를 바꾼 거죠. 상승을 해제하면 이렇게 되겠죠. It also seemed that Bella had figured it out인 거죠. 벨라도 그때는 이제 알아냈던 것 같다 그런 거죠. 이 강아지가 이제는 지금은 앉아갖고 우리들 사이에, 저와 그 찰리 마빈 사이에 작은 부엌에서 앉아서 불안하게 낑낑댄 거죠. Whined. 음. Better than late never. 늦은, 아, 안 하는 것보다는 늦은 게 낫지 하고 비꼬를 말을 했는데 이 순서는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원래 가주어 it가 있어요. It 그러면 it is better. It is better. 그 다음에 굳이 하자면 to do 그 다음에 late가 있는 거죠. To do late인 거죠. 그 to do가 생략이 돼서 그렇지 숨어 있는 거예요. 그 it is 주어와 정동사도 같이 생략된 거죠. It is better to do late than 다 반복되는 거 생략하고 than 뭐 생략된 건 뻔하죠. It is it is never to do인 거죠. Never to do. It is 어, never to do. 안 하는 것은 X만큼 조, X만큼 좋은데 음, 늦게 하는 건 Y만큼 더 좋다 그런 거죠. 근데 Y가 더 크니까 이게 better로 바뀌고 어, 여기는 어, 없어지고 뭐만 남은 거죠. Never만 딱 남은 거예요. Never to do만. 그러니까 이 순서가 맞는 거예요. Better late than never. 가주어 진주어 쓰는 거를 이해하면 이렇게 쓰는 거 여러분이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Sarcasm, 이게 빈정거린 거죠. 이게 늦게라도 아니 다행이요. 늦게라도 아는 게 다행이요 하고 빈정된 것은 전적으로 효과가 없어요. 개한테도 뭐 개 귀에 탁 닿는 거죠. 소귀에 경 읽기라고 우리말은 하잖아요. 이건 뭐 굳이 얘기하자면 개 귀에도 경, 소일, 개 귀에 경 읽기였다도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소귀에 경 읽기 아시죠? 귀에 탁 듣는 건 없어지는 거예요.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자, 그 다음 문장을 보죠. 어, 길어서 생략했어요. Then maybe I could say. 말할 수도 있었다. 이게 말했다는 건 아니에요. 이게 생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쓴 거예요. 요건 지금 여기 따옴표 있죠?
여기 따옴표 있죠? 따라서 요건 생각이에요. 오케이. Her brain weighs a hundred grams less than it did. 과거에 그랬던 것보다 그때는 음, 이제 어, 백 그램 덜 나가. So 그래서 she might, might have been suffering some sort of 정신질환을 앓고 있을 수도 어쩌면 있어라고 나는 말할 수도 maybe 있었어. 근데 말을 하는 거야. 생각인 거야. 요거부터는 말이에요. Unless she has a lesion. 아, 엘이지아이오는 legion 많은 수고 이거는 어, 엘이에스아이는 어떤 병변, 상처를 받은 거예요. Injury의 뜻이에요. 이것도 뒤에 injury 나오잖아요. 오래된 어, 병변이 있거나 또는 어, old head injury죠. 어, 머리의 손상. That might suggest a problem. 문제를 음, 보일 수도 있는 어? 그런 거죠. 그게 있지 않는 한 unless 당신의 질문에 대한 나의 답은 아니다입니다. I can't, 전 말할 수 없어요. 말해줄 수 있냐고 물었더니 말해줄 수 없다고 얘기한 거죠. 맥거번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죠. It는 가주어고요. It, that가 진주어예요. I was clinical. Clinical은 침대 옆이란 뜻인데, 음, 뭐 여러분이 병상의 그런 뜻인데, 의사가, 의사도 과학자니까, 어? 음, 과학자, 아시죠? 어, 음. 옛날에 그 유명했던 저것도 있죠? 어, 누구야, 그거. 음, 이름이 생각 안 나네. 검시관의 얘기들, 어, 보면 과학적이죠. 엄청나게. 객관적이고, not the least bit, 조금도 친절하지는 않았다는 거죠. 나는 객관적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음, 과학자로서, 의사로서, 검시관으로서 과학적으로 얘기를 하고, 객관적으로 얘기하고, 친밀하게 대한 건 전혀 없었다는 거. 또, 그녀에게 내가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녀에게, 그녀가 들었을 때, 이, 내가 이렇게 했다는 거, 이게 that절이죠. 이게 진주어고 it는 가주어. 이거는 그녀에겐 역시 뭐가 없었다. 귀에 들렸을 때 아무런 효과가 소귀에 경 읽기였었다. 그런 거예요. 공통어 듣기로 문제를 내지 않았던 것은 여기가 to고, 어, 여기가 on이라면 여기는 뭐냐? 뭐 근데 이 번과 공통으로 그러면 답을 가르쳐 준 게 돼서 어, 그냥 문제로 다시 낸 거예요. 그래야 둘 중에서 어느 게 맞을까 고민 좀 하라고요. Even though I was aware my rather brittle 깨지는 거예요. Break.
BR, 깨지기 쉬운, 나약한, 좀 음, 조금은 demeanor, 행동, behavior, demeanor 그러면 behavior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녀 주변에서는 좀 음, 무르게 행동하는 것을 나도 아, 인식은 하고 있었지만 I, I seem 이것도 could not 여기 있지만 이것도 I seemed, I seemed that I couldn't, couldn't, I seemed 상승을, 상승을 해제하면 I seemed that I could not soften it인 거죠. 그 행동을 부드럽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둘러보고 러핀을 찾았는데 자식은 첫 dissecting sink죠. 어, 해부했던 그 첫 싱크대에 있은 거죠. 음, 그래서 무싱크대에 있어야 물을, 물을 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Y incision, Y자 모양으로 음, 절개했던 것을 봉합하고 있어서 long stroke죠. 바늘과 실을 듬성섬 길게 뜸을 길게 한 거죠. 듬성섬 뜸을 어, 길게 예, 바늘과 어, 실로 봉합하고 음, 있었다. Suture, future가 아니고 suture입니다. 미래를 봉합하는 겁니까? Suture, future. 그렇게 기억해서 저는 그렇게 기억을 했어요. Suture하고 future. 아, future가 future에 suture 하는구나. 자른 후에 나중에는 봉합을 해야죠. 미래, future, suture 이렇게 하는 거예요. I motion, 나는 그게 손짓을 한 거죠. 몸짓을 했다 그래도 되지만. 그리고 건너서 걸어간 거죠. He was too young. 너무나 어려서 worry about anytime soon. 하시라도 곧 삼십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도 걱정을 하지도 않았다는 거죠. 미국 애들 뭐 군대도 안 가니까 어, 빨리 아주 일찍 의대 마치고 들어가면 뭐라는 거죠. 어, 뭐 인턴 과정에서는 아주 젊을 수도 있죠. 그리고 hadn't gotten his training. 교육을 받은 거죠. OR, operation room이겠죠. 또는 funeral home, 영안실 또는 뭐 시체 안치실 뭐 그런 뜻인 거죠. 음, 자, 그 정도 해놓고 어, 내려가 볼까요? A 들어갈 단어, B에 들어갈 단어, C도 다시 했죠. 공통으로 안 하고 고민 좀 하라고요. 그래야 좀 재밌잖아요. 음. 자, 쭉 해석이 돼 있고요. 음, 음. 근데 뭐 사실 이 해석을 여러분이 천천히 읽어보려면 음, 이건 좀 그래요. 이건 음, 천천히 읽어볼 수가 없죠.
유튜브에서는 넘어가기 때문에 블로그로 오시면 여러분 좀 천천히 읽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블로그와 유튜브는 장단점이 있어요. 음, 유튜브는 말로 하기 때문에 좀 느낌도 줄 수 있고 좀 플러스 알파적인 내용을 할 수도 있고요. 다만 유튜브는 이런 걸 그냥 쑥 넘어가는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읽을 수도 없고. 근데 블로그는 자기가 글자가 되니까 천천히 좀 읽을 수 있는 또 장점도 있는 거예요. 어떡하겠어요? 다 장점이 있죠. 자, 우선 어휘 또는 표현을 배워볼까요? 아, beatific이죠. 어, be라고 발음했는데 beatific이네. beatific. 이거 원래 라틴어에서 beatus예요. Bea. 이게 축복받은이에요. 그래서 축복받은 게 행복한 의 뜻으로 간 거죠. 음, Duchi. 공국이라 그래요. 공국. 음, 네덜란드 더치하고 상관이 없어요. 공국, 공작령이래요. 샬러메인 이렇게 발음해요. 샬러메인. 근데 우리식으로는 그냥 샤를마뉴 대제 그러죠. 어, 강세가 여기 있고요. 샬러. 아, 한꺼번에 다 이거는 그냥 한꺼번에 샬. 이거 발음 안 해도 괜찮아요. 이거 무시해도 되고요. 샬러메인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샬러메인. 어, far flung 멀리 떨어진이죠. 음. Pillage 약탈하고 그 다음에 강탈해야 되겠죠. 즉, 아, 여기도, 아, 여기는 제대로 적었네요. Give credit where credit is due. Due는 마땅한. 이게 인정할 게 마땅한 곳에 인정을 주다 그러는 거죠. 인정할 만한 공적은 인정하다 그런 표현이에요. Due는 원래 마땅히 지불되어야 할, 만기의, 마땅히 치러야 할, 뭐 이런 뜻이잖아요. 예정이라는 뜻도 있지만. I don't expect, I don't, 어, 이것도 오타가 났네요. 어, especially가 돼야 되겠죠. 어, especially는 뭐예요? 어, 오타네요. Especially like the woman, 그 여자를 좋아하긴 하지만 credit was credit due, credit 있는 곳에 인정할 걸 인정하면 매우 어, 유능하다 이런 거죠. 어, 여기도 오타가 났네요. 어, 여기도 아까도 오타가 났고 여기도 오타가 났네요. 고쳐야 되겠죠. Better late 때문에 아까 하지 않는 것보다 늦더라도 하는 것이 낫다는데 설명은 아까 했었잖아요. 그것이 어, 블로그의 또 장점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lesion. 어, 이건 D 발음이 없고요. Lesion 이렇게 돼요. 상해, 손상 이런 뜻이에요. 어, 이걸 어려운 말로 병소, 병변이라고도 하고. 근데 이거는 음, 라틴어 laedere 이게 injure예요. Injure. 어, 에서 온 단어예요. 어, laedere가 왜 S냐? la에서로 라틴어에서 바뀌었고 불어서 불어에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비슷한 단어로 어, 레, 리, legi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어, 알이로 나가는 거, 그, 그거 전혀 다른 단어고요. 이건 엘이에요. Legion, 이건 legion이라고 해요. 그대로 읽으면 legion. 로마 군대의 마지막 사라진 군대 그럴 때 다 legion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 요즘 미드 보면 레기온을 라는 제목의 영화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뭐 많잖아요. 많다 이 뜻이 되기도 해요. 그 다음에 음, 내려가야죠. Clinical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clinical, 과학자답게 분석적인, 객관적인, 냉정한 그러면 돼요. 어, 예, 여러분이 뭐 그냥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어, 검시관들의 에, 그 티비 시리즈가 있죠. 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그러면 아주 냉정하잖아요. 그 누구예요? 수염 잔뜩 나네요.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음. 방 건물들이 병원 같아요. 간소하겠죠. 장식이 없고 기능적인. 보통은 임상의, 병상의 이런 뜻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요 뜻, 분석적인, 객관적인 이 뜻을 꼭 아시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는 이 뜻으로 쓰인 거예요. 요거 꼭 아셔야 됩니다. 이게 Greek에서는 K자로 써서 예, 여기 Greek은 K자로 쓰는 게 많아요. 지케이잖아요. <laughs> 아무튼 뭐죠? Klinike 이렇게 되면 이게 침대 옆이란 뜻이에요. 이게 영어로 가면서 clinic으로 바뀐 거죠. Brittle, 깨어지기 쉬운. 그러니 일이 덧없고 아 불확실한 거죠. 사람이 막 깨어지는 거, 성마르고 차가운 거죠. 음, 소리가 막 깨어지는 듯한 거죠. 음. 근데 이게 뭐 Germanic, 어, 이것도 게르만어에서 온 거죠. 그래서 고대 영어에서는 아, bretna라고 됐는데 이거 뭐 그냥 brittle 나오면 저는 그냥 break를 생각해요. 비알이니까. 비알. 여기 E도 있잖아요. 브렉. 음, break하고 같은 언어로 기억하면 외워, 외우기 쉬워요. Demeanor, 이 단어 많이 보죠. 행실, 품행, 표정, 태도. 근데 outward 행동이나 bearing 태도죠. 이게 고대 영어에서는 어, demean이라고 썼는데 동사 demean 있죠. 근데 이게 harbor, harbor가 이건 없어진 단어예요. 폐허. 근데 이게 원래 behavior, 여기 똑같잖아요. behavior를 만든 단어예요. 따라서 demeanor는 여러분이 그냥 아, behavior로 이해하고 계시면 돼요. Twine, 어, 실을 꼰 거, 감기, 꼰실. 음, 아까는 바늘하고 봉합사였죠, 사실상. 왜? Suture가 있으니까 suture, future, 봉합술, 봉합사. 어, 천의면 솔기 그러는 거고요.
Operation room 알고요. Funeral home 아까 다 했던 거고요. 자, 내려가 보기로 하죠. 자, 해설. 음, 오늘 우리가 배울 거는 뭐죠? 이 be lost to하고 뒤에 있는 be lost on이에요. 이미 뭐뭐의 것이 아니다. 더 이상 이용할 수 없다. 더 이상 느끼지 못하는 이런 건데 no longer belong to, available, insensible to, 느끼지 못하는 거죠. No sense도 되죠. 음, 다만 be lost to 저거는 좀 달라요. She of brown eyes, 갈색 눈의 그녀는 unpacked her violin, 바이올린을 끄집어낸 거죠. 우리 함께 우리는 듀엣을 연한 거죠. 어. I was soon, I, I was lost. 나는 곧 all 알았어. 나는 곧 뭐라는 거죠? 실종이 된 거야. 딴 일에 푹 빠져버린 거야. 그렇게 해도 돼요. 그래갖고 모든 관계가 끊어졌다는 거죠. 모든 other thought, 모든 다른 생각은 속에서 in the lights of the delights of the music and love죠. 음악과 사랑의 기쁨에 빠져서 다른 모든 것에는 나는 실종이 된 거예요. 모든 생각을 하지 못했다. 이거 not를 넣어서 해석하는 거예요. The name Mount Alex, Alexander 천팔백오십 년 초에 에, all the gold, gold bearing, 금을 지니고 있는 지역이죠. 아, 여기 또 O자가 또 나왔네요. 여기 around인데 R자가 빠졌네요. 오늘날의 어, 캐슬메인, 캐슬메인, 아, 캐슬메인 주변의 present. 아까는 음, What is now 했었잖아요. What is now가 좀 길이가 그러니까 present day라 그랬네. 오늘날의 캐슬메인 예, 근처의 금을 금이 나오는 이죠. 금을 지니니까 모든 지역을 묘사했던 어, 어, 이름인 거죠. 어, 모든 것을 묘사했다. 여기는 이렇게 되기 동격으로 어, 천팔백십 년 초에 엘렉산더 산이라는 이름은 이 모든 것을 묘사했었다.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죠. 그 이름은 음, 여기도 but는 제외하고요. 어, 그 산 자체를 제외하고는 곧 사라지고 없었다는 거죠. 음, 그 as the Castlemaine Township이 캐슬메인 에, 읍이 became the center of gold fields죠. 어, 금광의 중심지가 되었을 때 이렇게 되겠네요.
자, 본문에는 어, The art of reading and writing was soon lost. 사라지고 모두에게는 사라지고 없었다 이런 거죠. 기술이 소수의 에, 떨어진 stone을 제외하고는. 이런 표현도 있어요. 많이 써요. Be lost to history인데 어, 사라지고 역사와는 끊겼다라는 거죠. 전해지지 않는이라고 보통 역사의 기록과 사라져서 분리가 된 거죠. 관계가 분리된 거예요. 그 다음에 few survived battle. So the location of 그 동굴의 소재는 뭐라는 거죠? 역사에는 사라지고 없다. 끊어졌다는 거죠. 기록으로 남지 않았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 음, 에, be lost in이 쓰는 격도 있는데 마찬가지 뜻이에요. 거의 lost가 있는 한. 사라지고 어, 역사 속에 없었다는 거죠. 사건이 역사 속에서 잊힌 그래도 되고요. 이거는 역사 속에서 잊혀졌, 잊혀졌다는 역사에 없는 거죠. 아무튼 분리되어 역사의 기록이 없는 거죠. The sacrifice of lives, 이러한 목숨들, 생명들을 희생한 사건은 없어지고 역사에 역사에 없어지고 없다죠. 어? 일반적으로 그래서 간과되는 거죠. Be lost sight가 나오면 없어졌어. 시야에는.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안 보이게 되다 보통 그런데 실종되어 사라져 시야에는 안 보이는 거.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어, 보임이 보이는 관계가 아닌 거예요. His voice harsh, very loud. 거칠고 매우 커서 내 형은 음, my brother 어, 어, could hear him. 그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은 거죠. 그가 시야에서 사라진 한참 후에도. 그 다음에 be lost to, toward는 이거는 뭐냐면 뭔가 다른 데 푹 빠지고 없어져 갖고 세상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실종되고 관심이 없는 거예요. 어, 다음 문장을 읽어볼까요? It's no use trying to talk Helen하고 얘기를 해봤자 그녀는 뭔가에 빠져서 세상 일에는 관심이 없다. It's as if we don't even exist. 우린 존재하지도 않는 것 같다. 그런 거죠. 어, 세상으로 실종이 된 건 아니고요. 뭔가에 빠져서 넋이 빠지든 뭔가 빠져갖고 여기 넋이 빠져라고 했죠. 그렇게 해석해드리죠. 그녀는 그녀의 넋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 문장을 볼까요? 그 다음 문장은 어, 그 다음 문장은 이렇게 돼 있죠. 시, 어, I've been lost to the world all day죠. 나는 뭔가 빠져갖고 세상 일에 관심이 없어서 무관심했어. 왜냐면 this 티비 pro, 이 티비 프로가 없었다는 거죠. 이 티비 프로가 음, so good, 너무 좋아서 그런 거죠. I ran into his office. He was studying out the window. 창밖을 보고 있었죠. 겉보기로는 세상은 일은 완전히 lost, 잃은 것, 잊은 것 같았다 그런 거죠. 그에 비해서 on을 쓴 거는 귀에 탁 닿는 거예요. 누군가의 귀에 닿았을 때. 그래서 효과가 없는, 어, 그게 뭐 소귀에 경 읽 듯하다 그러는 거죠. 어. The joke was completely lost on Chris. 그 농담은 아무런 효과가 없었어. 소귀에 경 읽기야. 붙여나간 거죠. But his message lost on people. 사람들에게는 꽝이었어. 어? 왜? 효과가 없었어. 왜냐면 예, 국민이죠. A people이니까. 뭐 그냥 사람들이 그래도 국민들은 economic and political freedom, 자유를 누리고 있어서 he never allowed them, 허용하지도 않았던 것인데. All my warnings were completely lost on Bess. 베스에겐 경고는 소위, 소귀에 경 읽기였다. Sarcasm was totally lost on dogs죠. 빈정거림은 개에겐 소위, 소귀에 경 읽기다. 아야, 그럼 개, 개귀에 경 읽기였다라고 직역해도 되죠. 빈정거리는 거는 개귀에 경 읽기였다. 그 다음에 여기 it가 아까 본문에서 가주어라 그랬죠. that절, that 이하는 그녀에게 아무런 효과가 없었던 거죠. 음. 뭐 그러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음. 적어도 우리가 뭐는 배운 거죠 오늘? 음. be lost on과 be lost to와 be lost on은 배운 거죠. 어. 이것도 이렇게 잘 알고 계셔야 탁탁 읽을 때 빨리빨리 캐치를 합니다. 이거 어 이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안 돼요. 어. 바로 그것을 이해해 줘야 됩니다. 음. 예문 세 개를 하는 바람에 좀 길어졌는데 뭐 할 수 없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